네, 고준희 씨 X자 위에 서주시면 됩니다. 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쭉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민하리는 호텔리어고요. 가벼운 연애를 반복하다가 평생지기 친구 혜진의 첫사랑 성준을 만나면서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표류하게 되는 인물입니다. 네, 오늘도 정말 아름다운 꽃무늬 옷을 입고 오셨네요. 예, 저것도 완판입니다. 제가 봤을 때. 예. 예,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최고의 비주얼을 자랑하는 고준희 씨. 대충 찍어도 다 화보가 되죠. 고준희 씨 오른쪽 끝에 계신 기자분들 좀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준희 씨 계신 상태에서 한 분의 출연 배우를 더 모실까 합니다. 여러분, 최시원 씨를 환영해 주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두 분 함께 시선 맞추셔서요. 예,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특유의 미국 미소를 자랑하는 최시원 씨입니다. 네, 아주 자연스럽게, 그렇죠. 보통 이렇게 그 바지에 손을 넣으면 좀 불량해 보이는데요. 최시원 씨 아주 멋있습니다. 네. 예, 멋있, 예, 예. 예, 뭔가 좀 신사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네, 두 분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 정말로 큰 기대가 됩니다. 일단 비주얼적으로는 완벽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네요. 네, 고맙습니다. 그 고준희 씨만 먼저 들어가셔서 기다려 주시고요. 예, 잠깐 들어가 주시고요. 예, 최시원 씨 단독.